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배울 곡은 삼십이 count twirl입니다. Maggie Gallagher가 만든 Waterfall입니다. Waterfall 뜻이 폭포라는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뒷모습으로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섹션 일부터 시작합니다. 오른발로 forward 놓고 왼발로 뒤에 toe touch, 왼발 뒤로 가서 오른발 바로 heel로 연결합니다. 자, heel한 오른발을 그대로 together로 가져오시고 왼발 forward로 놓아주세요. 자, 오른발을 그대로 rock, recover. 오른발 이분의 일 shuffle turn합니다. Shuffle 하면서 이분의 일, 여섯 시 방향으로 보면 되겠죠? 네, 섹션 일 천천히 count로도 해볼게요. 천천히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네. 네. 자, 섹션 투는 뒷모습으로 해서 여섯 시 방향에서 시작해요. 근데 방금 한 섹션 원의 정반대 발을 이용해서 똑같은 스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섯 시 방향인 걸 뒷모습으로 설명할게요. 자, 방금 섹션 원 했을 때 오른발이 갔다면 이제는 왼발로 갑니다. 오른발 forward shuffle 했을 때 오른발이 나와 있어요. 자, 이제 왼발로 해서 섹션 원과 똑같이 갑니다. 왼발 forward 전진, 오른발 터치. 오른발을 뒤로 back으로 놓고 왼발을 그대로 heel. 바로 together로 연결. 오른발 forward 놓고 왼발입니다. Forward rock, recover. 사분의 일 이제 shuffle로 갑니다. 사분의 일 shuffle로 가면 섹션 투가 완성돼요. 자, 섹션 투 다시 해볼게요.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원과 투 천천히 붙여볼게요. 원은 열두 시죠? 네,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섹션 투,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지금 오셨으면 세 시 방향으로 보고 계시면 섹션 투가 완성이 된 거죠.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원, 투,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five, six, seven and eight. 한 번 더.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자, 원과 투 붙였어요. 다시 이제 섹션 쓰리는 이제 뒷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세 시 방향입니다. 섹션 쓰리, side chassé까지 오셔서 왼발에 지금 체중이 있어요. 자, 섹션 쓰리 갑니다. 오른발로 이제 크로스, 왼발 side rock recover 하신 다음에 왼발로 cross shuffle이에요. Cross shuffle 가셨어요. 오른발로 side rock recover 하시고 나서 오른발로 재빠르게 볼 짚고 side step으로 갑니다. 네, 여기까지가 섹션 쓰리. 자, 섹션 쓰리 count를 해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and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섹션 쓰리 count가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한 번 더. 시작. 원, 투, 쓰리, 포 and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원, 투, 쓰리를 붙여야 되겠죠? 자, 뒷모습으로 해서 먼저 원, 투, 쓰리를 해보고 방향을 바꿔서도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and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만 더 하고 어, 방향을 바꿔볼게요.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섹션 쓰리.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and eight입니다. 네. 방금 한 방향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섹션 쓰리가 뒷모습으로 보이는 네, 열두 시, 여섯 시, 세 시, 아홉 시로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자, 섹션 쓰리까지, 원부터 쓰리까지입니다. 시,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섹션 쓰리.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and eight입니다. 자, 섹션 포 이제 연결해서 해볼게요. 섹션 포 오른발로 그대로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발로 rock, recover 하신 다음에 그대로 오른발을 이분의 일 shuffle turn입니다. 이분의 일 shuffle 하면서 턴하셨어요? 왼발입니다. 왼발 rock, recover. 지금 현재 일곱 시 반을 보고 계시면 맞습니다. 자, rock, recover 하시고 나서 왼발로 coaster step을 하면서 여섯 시 방향으로 갑니다. Coaster step 하면서 여섯 시까지 오면은 끝. 네. 섹션 사 해볼게요. 다시. 자, 오른발로 다시 한 번 더 한 시 반으로 rock, recover. 이분의 일 shuffle 가서 일곱 시 반으로 갑니다. 왼발 앞에 rock, recover 하시고 나서 coaster 하면서 여섯 시 방향. Coaster step 하면은 끝이죠. 네. 자, 카운터로 한번 다시 할게요. 시작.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하면서 여섯 시를 보시면 끝나죠. 네, 원부터 사까지 붙여볼 건데요. 일단 원부터 해서 뒷모습이 열두 시로 해서 한번 붙여보고, 자, 섹션 사를 뒷모습으로 했을 때 열두 시는 이쪽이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두 번 해볼게요. 자, 처음부터 다시 원부터 사까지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한 번만 더 할까요? 시작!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해서 여섯 시 방향을 보면 되겠죠? 자, 지금 한 거 열두 시 방향인데 방금 한 것을 지금, 어, 섹션 사가 뒷모습으로 보이는 열두 시, 여섯 시, 세 시, 아홉 시로 해서 시작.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제 two, 두 번째 시작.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laughs> 어떠셨어요? 어, 노래가 되게 신나고 재밌어서 금방 할 수 있는데, 어, 왔다 갔다 투어를 비슷하게 반복되는 이 스텝 때문에, 어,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른 분들은 안 틀린데 저는 자꾸 틀리더라고요. 네, 너무 좀 <laughs> 창피하지만 아니 이거를 정말 열심히 연습한다고 하는데도 비슷한 스텝이 앞뒤로 있고 좌우로 있고 이렇게 하니까 어, 중간에 하다가 rock을 갑자기 터치하고 싶은 이 욕구가, 예, 그만큼 섹션 원과 투가 되게 잘 만들어진 스텝이구나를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자, 어, 왠지 모르게 반복되는 이 규칙 안에서 매력적인 스텝과 함께 음악을 같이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신나게 재밌게 한번 배워보시고, 그리고 음악하고 같이 어, 제가 틀린 거 조금만 <laughs> 용서해 주시고 한번 보시면서 같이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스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안녕히 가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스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